제주아웃리치 바자회가 6월 11일 하늘샘교회 비전센터 앞 주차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최성만 목사님의 개회기도로 시작해 장로님, 권사님 여러 초장과 목장에서 많은 상품과 또 기증한 물품을 경매하고 행운권 추첨도 있었습니다. 1등은 나병용 집사, 이순생 집사 등이 당첨되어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의 바자회는 뜨거운 열기의 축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역사하시고 우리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의 인터뷰도 한 몫을 했는데 영상과 소감을 들어보시지요.
지금 제주 아웃리치를 위한 바자회를 하고 있습니다. 식품, 또 여러 가지 옷가지, 과일 굉장히 많은데 이 성공적인 바자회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이 제주 땅을 믿음으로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치 판매했는데요. 1등으로 매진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나나 우유 넣고 주스 가는 게 잘 되고 있고요. 커피도 잘 되고 있어요. 오늘 우리 제주도 바자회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성황리에 된 걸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는 소고기국 육개장을 팔았는데 벌써 다 완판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되고 즐겁습니다. 제주 아웃리치 바자회 지금 맛있는 국수와 시원한 냉커피와 새콤달콤한 홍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빨리빨리 오세요. 곧 떨어집니다. 빨리 오세요. 저희는요, 김밥, 미숫가루, 참기름, 들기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사갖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원 초원의 박민영 집사입니다. 아웃리치 바자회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초원은 부침개하고 떡볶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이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직접 일하시기보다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며 오늘 같은 축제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하늘샘교회와 온 성도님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럼 다음 박수호 목사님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하늘샘교회 바자회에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매에 나왔던 물건들이 아주 좋은 가격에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성공적인 바자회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자키라초원의 이재봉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바자회를 통해서 제주 아웃리치 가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겹살하고 돼지 불고기입니다. 많이 많이 사가세요.
예, 주의 은혜로 제주도 아웃리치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하게 돼서 참 마음이 기쁩니다. 우리는 초코파이를 담당하고 있는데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지금 또 아웃리치 선교를 위해서 지금 쌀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쌀을 좀 많이 팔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을 하도록 해주십시오.